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요즘은 고기보다 비싼 채소라고 하잖아요. 아, 진짜 상추가 상추가 아니에요. 금추예요. 요즘 같은 이럴 때는 정말 필요한 모듈러 냉장기. 채소 보관용으로는 진짜 맞춤용기잖아요. 그래서 채소, 과일, 비싼 채소, 과일 맛있게 오래오래 보관하실 수 있는 모듈러 냉장기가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하셔도 버리는 거 하나 없이, 어, 너무 아깝잖아요. 버리기. 진짜 상해서 버리면 마음이 너무 아픈데 상해서 버리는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맛있게 사용하시라고 모듈러 냉장기가 좋은 이벤트로, 좋은 프로모션으로 나왔습니다. 어, 어떤 프로모션이냐면요, 쓰리 플러스 투입니다. 세 개를 구매를 하시면 두 개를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섯 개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어, 골고루 과일도 채소도 다 넣, 넣으시고 싶은 거 넣으실 수 있는 모듈러 냉장기. 모듈러 냉장기가 이쁜 fresh한 색상, 그린 색상으로 나왔는데요. 위에 또 이 실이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이 보니까 정말로 더 딱딱하지가 않고 부드러워진 것 같고요. 안에도 보시면 요 그리드가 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드를 넣으면 물기 있는 채소를 넣어도 오래 더 보관하실 수 있고 과일도 오래 보관하실 수 있으니까 더욱 좋아요. 생선 같은 것도 또 보관하셔서 냉동하시지 말고 냉장에다가 넣어 놓으셨다가 바로바로 사용하시는 거를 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 점 이 리터 모듈러 냉장기 세 개 정가가요 팔만 칠천 원이에요. 요 세 개가 팔만 칠천 원. 여기다가 멤버 할인하면 칠만 팔천삼백 원에 구매를 하시면서요, 요 오만 팔천 원 두 개를 증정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섯 개 정가가 십사만 오천 원이거든요. 십사만 오천 원 할인해서 팔만 칠천 원. 거기다가 멤버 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칠만 팔천삼백 원에 이렇게 다섯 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긴 채소, 큰 채소, 둥근 채소, 과일까지 모두 모두 보관하시면서 어, 아까워 그러면서 버리시는 거 하나도 없는 좋은 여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